나타나기 삼 초 전의 신호, 환절기 혈관질환이 무서운 이유. 경고, 이 가을, 당신의 혈관은 지금 위기입니다.
잠깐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건강은 두 배로.
갑자기 찾아오는 침묵의 살인자, 뇌졸중과 심근경색이 나타나기 단 삼 초 전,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알고 계신가요? 의사가 절대 알려주지 않는 침묵의 증상 다섯 가지. 바로 확인하세요. 일. 벼락 맞은 듯한 두통. 이. 한쪽 팔과 다리에 힘이 빠지고 얼굴 마비 증상. 삼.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 사. 갑작스런 어지럼증과 시야 흐림. 오. 발음이 어눌해지는 언어장애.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즉시 일일구에 연락하여 골든타임 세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을 공유해서 소중한 사람들을 지켜주세요.
더 많은 정보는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